자, 오늘은 아르테미스를 뽑아볼 거고요. 굳이 필요한가 했는데 막상 타보니까 좋은 차인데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야, 이거 카트하면서 번갈아 타면 좋겠다. 왜냐면 원래 좋으면 그 한 개만 타. 원작 카트 때도 그랬어. 어벤져 V 나왔어. 그 어벤져만 타. 뭐 스펙터 나왔어. 그 스펙터만 타. 그러니까 이게 금방 질렸거든. 근데 여기는 홍기 익시드 B타입, 그 다음에 아르테미스 익시드 L타입. 그러니까 이게 둘 다 좋은 차야. 그러니까 번갈아 가며 타는 이 재미가 있는 거야. 자, 지금 빙고판이 5개 맞췄거든요. 항상 말하지만 빙고는 한 개 남을 때가 시작입니다. 두 개 중에 하나 나왔다고 해서 오 이럴 필요가 없어요. 아직 시작도 안 한 겁니다. 자, 이거 밑에는 저번에 설명을 들었는데 900개를 사용을 하면 특정으로 준다. 이게 천장 시스템이라고 불리웁니다. 그래서 이게 900개를 쓰면 얼마냐? 그러니까 45만원입니다. 45만원 현금. 근데 저는 확률로 조져보겠습니다. Let's go. 얘들아, 초반에 잘 나오면 안 돼. 함정이야. 아, 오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시작 안 했어요 아직. 야, 천장 절대 안 칠 거야. 장난 아니야. 야, 이거 뽑으려고 무슨 씨발 45만원을 써. 아, 나이스. 일단 중앙 센터 맞췄고. 오 하지마, 오 하지마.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오 하지마, 오 하지마. 근데 깔끔하게 왼쪽은 다 없어졌네. <laughs> 자, 이제 50개 써가지고 6개 남았거든요. 아, 나 홍기도 48번이 락이었어? 아, 저 48번 저거 재수없는데 저 숫자.
시작 아니라고 계속 말하지만 벌써 시작인 것 같은 형독이면.
아, 시작 안 했어요. 시작 안 한 거야 이 정도면. 오호. 자, 아니 48번 왜 안 나오지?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시작 안 했어. 아직 시작 안 한 거야. 자, 일단 100개 해서 4개 남았고요. 한 번 더 가자. 아, 마음을 비워, 마음을 비워. 뭐 당연한 거죠. 예. 뭐 당연히 나와야 되는 거고. 아, 아니, 아쉽지 않아. 어? 아, 아르테미스 X 뭐야 이거? 아, 순간 기간제로 뜬 줄 알았네 씨. 자, 일단 나갔다가 이거 뭐 받는 거 있는데 이거. 아, 여기 있네. <laughs> 40개 공짜로 줌. 흑우 에디션. 좋아 좋아. 여기서 또 나올 수 있어. 오! 아, 좋아하지 마. 시작 안 했어. 홍기 뽑았을 때 그 락 걸린 번호 컷. 아, 숫자 뭔가 괜찮아. 아, 이거 몇 번 뜨는 거야 이거. 아, 씨, 이건 반대로 나오네 씨. 야, 천장은 꺼져. 아, 이건 천장이에요. 아, 하나만 나와라, 하나만. 아니, 문제가 뭐냐면 하나 남았을 때가 시작인데 이게 지금 시작을 못하니까 답답해 미쳐버리겠습니다 지금. 자, 다시 갑시다. 자, 이제 새로운 돌을 가져왔습니다. 씨방에서 놀리나 이거 누구 지금? 어? 장난하는 거야 지금? 어?
나와봐. 시작 좀 하게. 아니 시작도 못해서 지금 간절하게 해보라고요? 아 씨, 나와주세요. 야 뒤질래? 아 나 진짜 간절하니까 좀 하나만 나와라 진짜. 아 이건 협박이에요? 아니 이게 왜 하나가 안 나와? 아 이거 버그 걸렸나봐. 자 가자. 이제 진짜 시작이다. 이제는 더 아쉬워할 수 있어요. 왜냐 하나 남았거든. 아 14번. 아 14번 나와주나? 아 일단 50개 남았다. 일단 50개 남았으니까 여기 통과하면은 나온다 오늘. 아 좆됐다. 아 씨발 또 반대로 나오네. 자 가자. 두 개 안에 나올 수 있는 거야. 한 개 안에 나올 수 있는 거지. 그냥 내가 신경을 써서 그래. 여러분들 군생활 하시는 분들 시간 안 가죠. 근데 바뀌는 사람들은 야 너 벌써 휴가야? 시간 빠르다. 내가 신경을 써서 그래. 자 신경 안 쓰고 화장실 갔다 올게요. 아직도 안 떴어? 아 이런 존만 게임 씨. 야 899개째에 뜨잖아? 개이득이야. 그럼 두 개 얻는 거야 그러면. 아니 오히려 님들아 한 800개쯤에 뜨잖아. 그래도 괜찮아. 그 두 개 얻는 거거든. 그 두 개 얻어서 뭐하냐. 하나 갈아버려요. 그 V형 파츠랑 얻는 거죠. 근데 저번에 그 시도했다가 뭐 나왔지? 핸들 나왔나? 좀 안 좋은 기억이 있긴 한데. 아 하나의 일반 111 박자고? <laughs> 야! 좋다야? 어? 야 좋다! 아 씨. 이제 400개 쓰냐 이제? 레전드네 진짜로? 아니 근데 이게 아 그냥 두 개를 뽑을까 그냥? 아 나오지 마 그러면. 나오지 마. 나오지 마 그냥. 난 천장이 좋아. <laughs> 난 천장 찍을 거야. 나오지 마 진짜 말했다. 아 잠깐만.
运营者，我现在真的生气了，我就来天花板，不要给我14号，知道了吗？运营者吃饭了吗？
20만 다 썼네. 본주님! 이 본주님 연락처는 없지만 계좌번호 알아요. 그래서 1원으로 호출 좀 해볼게요. 받는 분 메모. 본주님 방송 좀요. 오케이, 1원 보냈습니다. 1원. 과연 그가 올까요? 50개는 안 돼. 50개랑 100개랑 차이 존나 심해요. 멀티플레이 3번 뛰면 2개 준다고? 아니 혹시 선물해주실 분? 돈 드림. 아니 그냥 LI 하고 그냥 손해보고 그냥 조직가 그냥. 에이 몰라. LI 성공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 뽑으면.
그리고 잠시 후.
아 예명 와 좆됐다. 이거 선물 그거 아니. 딱 봐도 어떤 새끼야 또 풍선 보내고 뭐 이상한 거 보내서 또 놀리는 거예요. 한 개 고마워. 야, 한 개가 어디야 <laughs> 솔직히. 야 고맙다 진짜. 야 한 개가 어디냐 진짜. 저 여러분 채팅창만 보겠습니다. 자 님들 거만 볼게요.
<laughs> 너무 억텐이야. 야, 전혀 설레지가 않았어. <laughs> 아니, 니들 잘 좀 이렇게 좀 기분 좋게 해줘야지. 뭐야 이게. 저한테 선물로 보내줘서 제가 계좌로 드릴 테니까. 계좌, 뭐야 이거? 어? 뭐야? 누구예요? 아, 이거 돈 드릴게요. 이거 누구예요? 누구? 아, 친추라도 하자고? 안녕하세요. 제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돈 드리겠습니다. Hi hi. I'm your Chinese. 에? 아, 중국 사람이야? 중국 유저 앞에서 내가 운영자님 밥 먹었어요.
吃饭了吗？
니 취팔로만 이런 거야 지금 내가 지금 이거? 아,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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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제가 잘 사용해서 꼭 아이템을 얻겠습니다. 谢谢. 감사합니다. 다음에 제가 중국 여행 간다 하면 그때 <laughs> 냉면 한 그릇 사드리겠습니다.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Good. 야, 이게 이렇게 된다고? 뭐 거지근성 이런 거 아닙니다. 선물이 또 왔네요. 어? 아, 나 안 받았나? 어? 아, 천장 2대 go? 아이고, 아니 이렇게 구걸 방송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구걸이 아닌데. 아이고, 헐. 여러분 진짜 삥 뜯는 거 아니에요. 저 뭘 삥을 뜯어요. 아니 저는 진짜 그냥, 아니 돈은 있어요. 돈 있는데 아니 충전 그게 없어가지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진짜. 350. 야, 이미 뽑았어. 이미 천장이야. 개수로 보면은. 어떻게 되냐? 빙고판을 뽑고 천장을 쳐야 두 개를 얻는 거야. 아이고 뭐가 맞는지 모르겠네 정확하게. 아, 근데 나와야 되는데 일단 여기 나와야 두 개가 나오는데. 확률 조작 의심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확률 조작이 될 수 없는 게 애초에 공개를 했어요. 0.005%입니다. 여러분 애초에 확률이 이렇게 거지 같다고 그냥 옛날부터 말했어요 저희한테. 아, 진짜 제발 나와주자. 오, 떴다! 와! 이러면은 이제 사람들이 보고 있다가 오, 떴어 떴어 하고 봤는데 안 떴죠. 구라죠. 존나 순간 한순간에 화면 일로 갔죠 머리. 아, 제발 두 대 가자고. 두 대. 그렇지! 이렇게 하면은 이제 순간 놀래가지고 어, 떴나 하고 봤겠지 시청자들. <laughs> 보고 있는데 놀랐대. 아, 그건 미안해. <laughs> 편집자도 편집하다 속으면 그건 근무 태만이지. 야, 아니 보면서 편집하는데 그걸 왜 속냐 편집자가. 아니 이게 왜 안 나와 진짜. 아니 이게 뭔 말이 안 돼. 아니 800개를 박았는데 지금 자, 이제 10개 남았다. 아니 진짜 10개 나와야 된다 진짜. 그래야 2개 뽑는다. 아, 씨발. 자, 여러분들 천장 치겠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들 부러워요 안 부러워요? 아, 빨리 말하세요. 부러워요 안 부러워요? 부럽죠? 감사합니다. 아, 이 미친 게임. <laughs> 씨발. 아, 잠깐만, 이거 강화를 해야 되는데 검은색이 제일 좋은 거던가? 오, 일단 4만원 떴어요. 예, 4만원 떴고 이게 세 줄 돼요. 세 줄, 두 줄이잖아요. 세 줄만 돼, 세 줄. 오, 세 개 됐다. 뭐야, 운이 여기서? 잠깐만요. 일단은 돌려봅시다 한번.
없지. 아, 가운데 드탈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하나 나와줬구만. Let's get it. 어! 야! 어! 야! 떴다! 이게 이렇게 뜬다고? 야, 나이스. 똑같죠? 완전. 와, 또 뽑았네 여러분들. 근데 차가 좀 이쪽이 좀 크긴 한데, 근데 얘 왜 이렇게 뭔가 색깔이 주황빛깔이 도냐? 얘? 약간 노란색 빛깔 돌지 않아요? 약간 빨간색 느낌이 아니야. 아, 페인트를 바꾸라고? 아 얘는 페인트가 먹히네? 오, 그러면 잠깐만. 카본 블랙. 검정색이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은 검은색에다가 이거를 해본, 오, 이런 느낌. 오, 이거는 검은색인데 약간 코팅에 퍼플이 들어가 있네. 오, 멋있는데? 야, 검은색이 퍼플 지금 개멋있는데? 우주에서 온 카트 같다고요? 아, 씨발, 한국 서버는 우주로 날아갔는데. 멀티 한번 가볼까? 어? 아씨, 새 차 느낌 좋다? 어? 아, 근데 뭔가 또 타보니까 또 홍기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약간 느낌이 시식코너에서 먹을 때는 존내 맛있었는데 집에서 해먹으니까 약간 맛없는 느낌? <laughs> 아니 잠깐, 아니 잠깐, 이게 뭐, 아 잠깐만, 좀 더 타볼까? 이제 한 판 타본 거니까. 아, 근데 이거 한 번씩 님들 태워주고 싶긴 하다. 이게 느낌이 무슨 느낌이냐면, 아, 아니다, 일일이 공짜로 주구나. 그거 타시고 나는 출탈면 타겠고. 응, 노강화 카트를 안 한다고요? 그거 인정. <laughs> 응, 나도 이거 계정 내 거 아니야. 안정성은 좋아요. 약간 뭔가 그 약간의 그 바이크 접지력이랑 사륜 카트 섞인 느낌? 아, 잠깐만 여러분, 이거 아, 씹혔어요. 뒤에서 밀어가지고. 아, 진짜, 아, 뒤에서 밀었는데 하필 언덕이었어.
야래 야래. 뭐지? 쇼가 나이나. 노익이요? 아, 노익도 제가 고수거든요. 야, 출부 쓰면 밴한다. 야, 니들 말했다. 야, 출부 쓰지 마라 했다 진짜. 잘했어. 야야, 투부 할 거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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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투발 투부 투부 투부. 야, 나와 나오라고 나오라고 나오라고. 아, 이 새끼 뭐야?
봉쇄.
야, 마무리 그렇게 할 거면 나와야지. 아, 창피하다 정말. 아, 휴, 저게 내가 될 뻔. 어어어어어어어. 야, 차가 안 뜨네, 씨. 잘가 붕세, 붕세. 이겼죠?